다, 다 수도 있는데 엄마는 어디야?
엄마 지금 사랑이 어린이집 놀이터에서 사랑이 기다리고 있는데 왜 안 와?
나는 이제 다, 다 이제 맛있는 거 많이 사서 집에 데려다니는데 만나됐다 엄마. 난 나중에 집에.
그러면 어린이집에 있을까? 사랑이 데리러 올래?
응.
알았어, 빨리 와.
난 맛있는 거 사방대가.
어지?
엄마 왜 안? 응.
응? 오고 빠르다, 오고 빠르다. 우와, 엄청 빠르다. 우와, 오빠가 진짜 빨리 밀어준다.
재미지.
<laughs>
재미다.
위험해. 어? 힘 안 든다고?
응, 언니한테 다시 있다고.
어?
언니한테 다시 있다고.
밤이라고 또 갈 수 있다고?
응.
아니, 저기 내리막길은 위험해, 사랑.
언니한테 다시 있어.
안 위험하게 갈 수 있어?
응.
진짜 이제 엄마한테 도움을 요청해, 힘들면.
응.
가봐, 그럼. 아, 도와줄까?
엄마. 이제 괜찮아.
이제
나는 같이 다 유타도 내가 부를게.
알았어, 도움을 요청해.
나야 하늘 내 눈물아 내 마음을 또 닦아 내려다 너를 보면 어느새 잘해지네. 나도 내가 시들 때 또 기댈 수 있다면 우리 서로 또 기대어 우연히 사랑하자. 나도 내가 시들 때 또 기댈 수 있다면 우리 서로 또 기대어 영원히 사랑하자. 나도 내가 시들 때 또 기댈 수 있다면 우리 서로 또 기대어 영원히 사랑하자.
멋지다. 사랑해요.
아니야.
이 한마디.
산도래만 아니야.
그러면?
사랑한 내 전부 야망.
아, 그것만 부르고 싶었어?
응.
그렇구나.
이따따. 그리고 나눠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
진짜?
응.
그래도 되겠어?
응. 응. 해보지 마, 다 먹으면 내가 죽더라.
진짜?
응.
알았어, 행복이 밥 좀 먹으라고 해줘.
보다가 뚜뚜 먹어줘.
고마워.
응.
오빠는 행복이랑 나눠 먹고 싶대.
응. 엄마 해보기가 응, 응, 그래.
그러니까 밥을 먹어. <laughs>
응, 응, 응.